네, 오늘 새벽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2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2장 1절로 마지막 절인 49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1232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다니엘 2장 1절로 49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눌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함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아니함과 같으니라. 손대지 아니한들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나이다 하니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네, 함께 보겠습니다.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네, 오늘도 이 귀한 새벽 주님의 기도자로 부르심을 받으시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기도자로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악한 영은 계속해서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려고 하고 무너뜨리려고 갖가지 방법으로 유혹을 합니다. 이러한 유혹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먼저 삶을 살아냈던 신앙의 선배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찾아오는 그러한 신앙의 어떠한 계단 중에 하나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게 되는 이 다니엘, 이 어린 소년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에게도 이러한 세상의 유혹 시험은 동일하게 찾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의 유혹 시험 가운데서 다니엘이 했던 것은 뜻을 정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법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뜻을 정하여서 자신을 더욱더 의지하고 세상의 유혹 시험에 무너지지 아니한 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사들을, 하나님의 놀라우신 큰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그게 지난주에 나누었던 다니엘 1장 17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내고자 뜻을 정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귀한 은사를 허락해 주세요. 그 은사가 무엇이었냐? 1장 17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여러분, 지혜와 지식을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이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그 놀라운 하늘의 은사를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 환상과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은사를 왜 주셨을까?
다니엘이 잘 먹고 잘 살라고 은사를 주셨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이유는 그것을 사용하라고 주셔요. 왜 사용하라고 주시냐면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이웃에게는 귀한 섬기는 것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은사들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이웃을 섬기고 살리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은사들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에게 허락해 주신 이 환상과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이 능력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으로 사용되어야 될 것이고 이웃을 살리고 이웃에게 덕을 끼치는 귀중한 것으로 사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1절부터 49절까지 굉장히 긴 말씀을 읽었어요. 그런데 이 긴 말씀을 요약하면 매우 간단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어떻게 사용했고 그 받은 은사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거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한 날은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런데 이 꿈이 참 기묘하여서 이 꿈이 도대체 어떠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가 너무나도 궁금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땅에 있는 많은 지혜자들에게 이 꿈에 대해서 해석할 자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그 어떠한 지혜자라고 불리는 자도 이 왕의 마음에 흡족할 만한 이 꿈에 대한 해석을 내놓아 놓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왕은 진노합니다. 그래서 진노하여서 그 진노가 지혜자들에게로 향하게 되죠. 오늘 본문의 12절과 13절 말씀 보시면 이러합니다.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네. 꿈을 해석하지 못한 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다 죽임을 당하게 돼요. 그리고 그 느부갓네살 왕의 이 분노의 화살은요, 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도 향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다니엘에게 은사를 허락해 주셨었어요. 어떠한 은사를 허락해 주셨었습니까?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것, 이 환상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은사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은요, 이 은사를 사용해요. 본문 36절 말씀입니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이다. 아멘. 이처럼 다니엘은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요 사용합니다. 그리하여 이 왕의 꿈을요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되었냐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습니다. 다니엘의 꿈 해석을 들은 느부갓네살 왕은요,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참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본문 47절 말씀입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그 느부갓네살 왕 그 입술에서 무엇이 나왔냐면은 너가 믿는 그 신인 하나님이 참 신 중의 신이다. 참으로 놀라우신 분이시다 라는 그러한 입술의 고백이 나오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가지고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를 그 땅 가운데서 사용해내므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린 소년 이 다니엘은 하나님께로 받은 신령한 은사가 있었고 이 은사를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고 느부갓네살이라는 한 이웃을 위하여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기 위해서 주신 은사를 다니엘은 그 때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아주 지혜롭고 적절하게 사용해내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 어린 소년 다니엘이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이웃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했던 것처럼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 그것이 무엇인지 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어린 친구들 보면은 이제 아, 참 하나님이 귀한 은사를 주셨다, 이런 게 보이는 친구들이 있죠. 여러분도 신앙생활 오래 하시다 보면은 뭐 찬양을 잘하거나 뭐 악기를 연주를 잘하거나 또는 뭐 기도를 은혜롭게 한다던가 또 어떠한 섬기는 모습들을 보았을 때 아, 또 하나님이 참 저런 은사와 달란트를 주셨구나, 또 이러한 영적인 눈으로 바라봐시기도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또 이 귀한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하나님이 주신 건 줄 잘 밝히 깨달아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고 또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들을 섬기는 데 그 은사들이 귀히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또 중보해 주실 수 있는 우리 귀한 어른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이 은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더러는 이 은사, 이 귀한 은사와 재능과 달란트들이 나의 노력과 어떠한 나의 타고난 이 기질이라고 착각을 하여서 그 영광을 다 자신이 취하는 그런 오만과 실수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이 은사와 달란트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며, 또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타고난 그 재능과 은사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어린 소년 다니엘은요, 자신에게 주신 이 은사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 깨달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느부갓네살의 왕의 꿈을 해석하기 전에 이러한 고백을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 27절과 28절입니다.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다니엘은 고백하죠. 내 입술로 왕의 꿈을 해석하고 해몽하지만 이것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것을 다니엘은 믿고 있었고 또 그러한 고백을 했기 때문에 결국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해석받았을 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사와 달란트가 하나님께서 주셨담을 깊이 기억하시고 모든 것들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중보하시는 다음 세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단잠을 깨워주시고 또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는 이 귀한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어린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임을 밝히 깨닫고 그것을 이웃을 위하여서 사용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사로서 사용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라고 소망하옵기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풍성한 은사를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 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웃을 위하여서 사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참 재능과 달란트가 많은 우리 다음 세대들도 그것을 이웃들을 위하여서 사용하게 해주시고 이 땅의 교회를 위하여서 사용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이들에게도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기도 가운데도 함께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clears throat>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드립니다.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기도할 그런 가운데가.